그리고 또 다른 점이 원래는 주사 처방과 약 처방, 먹는 알약 처방이 같이 나오거든요. 병원 가서 임신 준비할 때는 항상 먹었던 알약인데 이번에는 알약 처방이 없으셨어요. 아, 그리고 오늘 저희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laughs> 맞아요.
그쵸? 깜짝 놀랐어요. 남편은 씻지도 않고. 빠밤. 아, 빰빠밤. 익숙한 그림이죠? 빠밤. 주사, 주사, 약, 바늘.
이제 와이프가 몸을 어느 정도 회복을 했기 때문에 여정을 다시 떠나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1차 시험관이 끝나고 2달 쉬고 3달째 다시 과배란을 시작했습니다. 와! 그래서 두 번째 시험관 하는 과정도 남겨보려고 이제 병원으로 옮겼잖아요, 또. 이게 병원으로 옮기면서 달라진 점, 그리고 뭐 비슷한 점 이런 것도 한번 남겨보겠다 말씀을 드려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병원에 다녀왔어요. 처음은 생리가 시작되고 3일차에 갔어요. 그래서 초음파를 보고 제가 간 수치가 안 좋았다는 걸 의사 선생님께서 아셔서 피검사 한 번 더 해보고 프로기노바 약 처방을 해주셨거든요. 그 이전 병원에서는 3일차에 가면 그때부터 이제 바로 주사를 맞기 시작을 했는데 이번엔 조금 더 지켜보고 3일 후인 오늘 피검사 수치도 보고 자궁 상태도 한 번 더 체크한 다음에 시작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다시 갔습니다. 하루에 2알씩 12시간 간격으로 프로기노바 3일치를 먹고 오늘 병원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난임지원 신청서 결과 통지서를 가지고 갔으니 오늘부터 시작이고, 오늘 가서 한 거는 자궁을 한번 봤죠. 이렇게 난소를 체크를 해주셨어요. 지금 난포가 한 10개 정도 보인다고 하셨고, 10개가 다 뭐 배란이 되는 건 아니지만 대략 봤을 때는 한 10개 정도 보인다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과배란이 시작이 되고, 제가 이렇게 안에서 옷을 갈아입을 때 저한테 말씀은 안 하셨는데 남편한테 말씀을 하셨댔잖아요. 무슨 말씀 하셨댔죠?
이제 약을 좀 바꿔보시겠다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왜요?
전 병원에서 계속 쓰던 약은 일단 어쨌든 저희가 성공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다른 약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저희가 전원할 때 그 서류를 진짜 많이 뗐거든요. 의무기록지라고 해요. 그거를 보니까 어떤 약을 얼마만큼 뭐 썼는지 이런 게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거를 다 보셨나 봐요. 근데 이제 그 약을 쓰고 이제 결과가 뭐 좋지 않았으니까 약을 바꿔보신다고 해서 처음 듣는 주사를 오늘 맞았어요. 원래는 고나레프랑 IVF 뭐 그거랑 그 다음에 퍼고 주사랑 뭐 이렇게 맞았는데 이번에는 퓨레곤 퓨레곤 보이시나요? 퓨레곤 주사라는 걸 저 처음 맞거든요. 그래서 퓨레곤이라는 주사를 4일치 처방을 받았습니다. 1일치는 오늘 병원에서 맞고 왔고 간호사 선생님께서 놔주셨고 3일치를 이제 제가 내일부터 3일을 맞으면 돼요. 그리고 이 퓨레곤 주사는 그 고나레프 주사랑 쓰는 법이 비슷하더라고요. 퓨레곤 주사 이렇게 생겼는데 그 고나레프 저희 브이로그 있죠. 거기에 있는 고나레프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 딱 하면 띠디디디디 설정한 양만큼 들어가는 주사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아프지 않아요, 얘도. 오늘 처음 맞았는데 고나레프보다는 아프지만 뭐 그렇게 아픈 주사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안 아팠어요. 그래서 요거를 3일 동안 또 맞아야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원래는 주사 처방과 약 처방, 먹는 알약 처방이 같이 나오거든요. 페마라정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 페마라정은 시험관 아니더라도 인공수정 때도 먹고 인공수정도 아니고 그냥 초음파 보면서 자연주기로 할 때도 그렇고 페마라정은 안 먹은 적이 없거든요. 3일 먹은 적 없고 5일 먹고 뭐 병원 가서 임신 준비할 때는 항상 먹었던 알약인데 이번에는 알약 처방이 없으셨어요. 주사 처방만 주셨거든요. 알약은 안 먹어도 되나요? 물어봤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제가 간이 안 좋았어가지고 아무래도 먹는 약이 간이 약을 해독하잖아요. 그래서 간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서 먹는 약 처방은 없이 저는 주사 처방만 진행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또 이렇게 제가 좀 간 수치가 높아 좀 쉬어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고려를 해주셔서 그런지 많이 신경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피 검사도 저번에 3일 전에 갔을 때 했다고 그랬고 4일 후에 또 병원을 가야 되는데 그때도 피 검사로 간 수치를 봐가면서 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 피 검사 때 간 수치가 나왔는데 다행히 정상 수치여가지고 이번에 주사 처방을 해주신 거고, 혹시나 이 주사 처방도 이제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주사를 다 맞고 난 뒤에 피 검사도 다시 한번 다음에 가서 하고 그 다음 주차에 아마 난자 채취를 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때요?
일단 아무래도 간이 안 좋았던 이력이 있으니까 간 수치를 좀 잦은 주기로 검사를 해주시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전을 한 만큼 다른 약도 쓰는 김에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 크게 달라진 거는 없다. 약 처방이 없는 거 크게 달라진 건가? 일단 주사 맞기 시작했다. 새로운 주사. 아, 그리고 오늘 저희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그쵸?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주사 맞고 터덜터덜 나오고 남편은 씻지도 않고
씻긴 했죠. 머리만 안 감았죠.
이렇게 초췌한 상태로 이 게임 영상 보고 있는데 구독자분이 옆에 계셔가지고 조금 부끄러웠죠? 그렇지만 이렇게 아는 척 해주셔서 너무 반가웠어요. 그분도 난임병원에 계신 거 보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번에 같이 좀 졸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일 수도 있잖아요.
선배님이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원하시니까 오셨을 테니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뿅!